여자분들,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 혹은 다정한데 자꾸 헷갈리게 하는 행동을 하는 게 왜 그런가? 이런 거 궁금하신 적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영상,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신호 알려드릴게요. 남자의 관심은 단순한 호의와는 다릅니다. 하지만 남자는 직접적으로 감정을 표현하지 않거나 자기의 감정을 숨기려고 할 때가 더 많거든요. 하지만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를 대할 때만 보이는 행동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신호를 심리학적으로 분석해서 알려드릴게요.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행동 첫 번째입니다. 자주 눈을 마주친다. 시선은 감정을 숨기지 못합니다. 남자는 관심이 있는 사람을 자연스럽게 더 오래 바라보게 됩니다. 시선을 맞추는 시간이 길거나 자주 쳐다보다가 눈이 마주쳤을 때 피하는 행동을 보인다면 이거는 좋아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런 행동을 보일까? 남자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대상을 더 자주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티나는 걸 피하려고 눈이 마주치면 본능적으로 눈을 피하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눈을 오래 맞출수록 상대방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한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확인할까요? 자주 눈이 마주치는지 관찰을 해보셔야 되겠죠? 눈을 피하는 순간 그 사람의 표정을 한번 보세요. 시선은 감정을 숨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당황하고 있는 표정을 갖고 눈을 피하고 있다면 관심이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행동 두 번째입니다. 자꾸 핑계 김에 연락한다. 연락할 이유를 만드는 건 너무 당연하죠. 그러면서 너 이거 영화 봤어? 생각나서 물어봤어. 네가 추천한 카페 갔다 왔는데 진짜 맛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정말 쓸데없는 걸로 연락을 하는 거죠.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에게 연락할 이유를 만들어요. 특별한 이유 없이 연락하면 부담스러워 할까봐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가려고 하죠. 이런 행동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대화를 이어가고 싶어서 연락을 하는 거거든요. 즉, 나 관심이 너한테 있으니까 대화의 흐름을 만들어 볼게 라고 하는 던지는 시도예요. 연구에 따르면 연락을 자주 하는 사람일수록 상대방에게 감정적으로 더 가까워진다 라고 하거든요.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연락의 패턴을 체크해 보십시오. 별로 의미 없는 대화를 자꾸 시작하려고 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연락할 이유를 자꾸 만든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신호 세 번째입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나를 향한다면 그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무의식은 속일 수가 없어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몸이 본능적으로 반응합니다. 남자는요, 호감을 느낄 때 자기도 모르게 몸을 상대방 쪽으로 기울입니다. 요거는 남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아요. 이런 행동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상대방이 말을 할 때 몸이 자연스럽게 나를 향해 있는지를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앉아있을 때 다리의 방향이 나를 향하는지도 체크해 보세요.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에서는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관심이 있는 대상을 향해서 몸을 기울이는 경향이 있다고 하거든요. 확인하는 방법은요, 대화를 할 때 그 상대방의 몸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배꼽의 방향이에요. 말을 걸 때 상체가 나한테 기울어지는지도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몸이 가는 곳에 관심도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행동 네 번째입니다. 나와 함께 하는 순간 자주 웃는다. 사실 즐거움을 표현하는 그 행동, 재밌으니까 그 사람이 좋아지는 걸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이 좋으니까 이 순간이 재밌을 수도 있겠죠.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어쨌든 간 좋아하는 사람과 있을 때 더 자주 웃을 수밖에 없잖아요. 특별한 이유 없이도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 보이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호감을 느낄 때 신경전달 물질이 증가하면서 더 자주 웃게 된다고 합니다. 그 남자가 나랑 있을 때 더 자주 웃는지 꼭 체크해 보시고요. 별다른 이유 없이도 얼굴이 밝아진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웃음은 감정을 숨길 수 없는 최고의 신호입니다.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신호 다섯 번째입니다. 내가 한 말을 기억하고 챙기는지 체크해 보십시오. 사소한 것도 신경 쓰는 그런 태도들을 보면 정말로 좋아하는지 알 수가 있어요. 네가 말한 거 기억나서 찾아봤어 라든지, 지난번에 네가 말한 영화 개봉했다길래 생각나서 연락했어 라든지. 남자는요, 관심 있는 사람의 말을 기억하려고 해요. 특히 사소한 것까지 기억하는 건 강한 관심의 증거입니다. 단순히 호의가 아니라 그만큼 나의 말이 중요하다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감이 있는 대상의 말은 일반적인 정보보다 더 오래 기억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한 말을 기억하고 다시 언급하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너무 사소한 것까지 챙긴다면 진짜 큰 신호거든요. 관심이 없다면 사소한 것도 기억하지 않아요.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신호 여섯 번째입니다. 나를 위해서 작은 희생을 한다. 귀찮은 일도 자발적으로 해주는지 한번 보세요. 내가 데려다 줄까? 혹은 이건 내가 할게. 너 힘들잖아. 혹은 이거 네가 좋아하는 거라서 챙겨왔어 라든지. 남자는요, 관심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합니다. 특히 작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무언가를 해준다면 확실한 신호예요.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나를 배려하고 싶다는 아주 강한 감정이 반영된 행동이거든요. 사실 이런 행동은 누구한테나 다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특별히 더 신경을 쓰는 거죠. 사회적 교환 이론에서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감정적으로 가까운 대상에게 더 많은 시간과 자원을 기꺼이 투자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만약에 그 남자가 불편을 감수하면서까지 나를 위해서 해주는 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특별한 날도 아닌데 내가 좋아할 걸 챙겨왔다면 신호일 확률이 큽니다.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에게 자연스럽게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보이는 행동 일곱 번째입니다. 나를 다른 사람과 다르게 대하는지 체크해보세요. 관심 있는 사람에게만 특별한 태도를 보이는 건 관심 있다는 강력한 증거죠. 다른 사람들한테 대화할 때보다 나한테만 더 친절하다거나 더 장난스럽다거나 더 무언가를 챙긴다거나 더 신경 쓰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그룹 내에 있을 때, 이 모임들 내에 있을 때 내가 말을 할 때 유독 반응이 크거나 집중하는 태도를 보이는지도 한번 보세요. 남자는 관심 있는 사람을 무의식적으로 차별해서 대해요. 모든 사람이 비슷하겠지만 그 사람이 주변 사람들보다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거죠. 차별적 친밀감 이론에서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더 가깝게 느껴진 사람한테만 특별한 행동을 보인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그 남자가 나와 대화를 할 때 다른 사람들과 대화 방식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나랑 있을 때 유독 리액션이 크거나 내 말에 더 집중한다면 신호라는 거죠. 남자는 관심 있는 여자에게만 무의식적으로 다른 태도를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덤으로 남자가 좋아하면서도 숨기려고 할 때 보이는 행동들이 있어요. 어떤 남자들은요, 좋아하는 감정을 숨기려고 해요. 자기의 감정을 들키지 않고 싶어 하거나 연애 경험이 적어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를 모를 수 있습니다. 남자들이 좋아하면서도 감정을 숨길 때 보이는 행동 첫 번째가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무심한 척을 해요. 하지만 1대1로 있을 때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고 더 잘해주는 거죠. 또 세 번째가 질투하지만 그걸 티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남자하고 친하게 이야기를 할 때 표정이 잠깐 굳어진다거나 갑자기 딴청을 부린다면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숨기려는 사람도 비언어적인 신호에서 감정이 드러난다고 했어요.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단둘이 있을 때랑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의 태도가 다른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질투하는 듯한 행동을 보이면서도 일부러 무관심한 척 하는지도 확인 한번 해보세요. 남자는요, 감정을 숨기려고 해도 결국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에게만 보이는 행동 첫 번째, 자주 눈을 마주친다. 무의식적으로 시선이 가는 대상은 따로 있는 거죠. 두 번째, 자꾸 핑계김에 연락한다. 대화를 하려고 자꾸 시도를 하는 겁니다. 세 번째가 몸이 자연스럽게 나를 향해 있다. 무의식은 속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가 나와 함께 있는 순간 자주 웃는다면 도파민 반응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내가 한 말을 기억하고 사소한 걸 챙기는 경우, 사소한 것도 신경 쓴다면 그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증거죠. 여섯 번째가 나를 위해서 작은 희생을 한다면, 아주 사소한 귀찮은 일도 자발적으로 해준다면 나에 대한 관심이 있는 거죠. 일곱 번째가 나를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대한다면, 특별한 태도를 보인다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거죠. 이제 더 이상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신호만 체크를 하면 그 남자가 진짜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좋아하면서도 숨기는 남자 행동까지 알아두면 더 확실해지겠죠?
아직 나를 진짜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지 못하셨다면 심리학자가 만든 국내 최초 인성검증 결혼정보회사 결혼의 희연 메리피플에서 감정과 심리, 외모와 내면까지 확인을 하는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리고요. 우리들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